미로 따윈 아무 소용없어. 한마에 끝장. 한계를 알 수 없는 지니어스 보이. 매너까지 만점. 이런 모두 엉망진창 말도 안돼. 불빛이 반짝이는 도시에 이럴 수는 없어. 위험천만 오늘 날려보낸 두 번째 예고장.
퀸의 목숨이 내 손 안에 있다. 퀸을 살리고 싶으면 혼자서 나를 찾아와라. 프레지던트.
정치, 경제, 연예계 모두 다 탐내지. 똑같이 배신하는 이미지껌 빠빠라빠빠. 이런 모두 엉망진창 말도 안돼. 후다닥 순식간에 해결해. 이럴 수는 없어. 위험천만 지구도 빙글빙글 돌아가니까 오레브와 랄랄라 이 정도는 가뿐하지. 미라클 소년 오늘 밤은 어딜 가나. 오레브와 랄랄라 이 정도는 가뿐하거든. 시끌벅적 오늘 밤은 축제 한판 열어볼까.